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대디오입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카메라 리그 놀이에 <laughs> 진심이라는 거 아마 아실텐데요. 아이들이 레고 놀이 하듯이 카메라의 각종 리그 액세서리들을 구입해가지고 뭐 이렇게 저렇게 셋업 하다 보면은 뭔가 나만의 다양한 셋업이 또 가능하기 때문에 장비병도 좀 많이 줄어들고 또 셋업된 장비를 바라보면서 흐뭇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뭐 약간 변태스럽기도 한데, 자, 아무튼 이런 리그들이 요즘은 이제 점점 발전해가지고 이 몇 년 전부터 이제 시네백이라는 형태의 리그가 유행인데요. 뭐 쉽게 말씀드리면 가지고 계신 미러리스 카메라를 조금 전문적인 시네마 카메라처럼 박스 형태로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런데 이 시네백 리그들이 가격이 좀 상당히 좀 비싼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구입하기가 망설여졌었는데 이 오늘 제품은 가격대가 기본 버전이 십만 원 후반, 그리고 이제 프로 버전이 이십만 원 중반대로 출시된 아주 합리적인 시네백 리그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네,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이 제품인데, 네, 퓨전리그에서 출시된 시네백 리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ere the days I'll always remember that cold night you told me. We're not two, but we're gonna be three. In eight months we'll be a family. Those were the days.
네, 먼저 리그 셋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먼저 이 퓨전 리그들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홈페이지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퓨전 리그는 너무나도 잘 아시는 락차이나에서 이번에 정식으로 수입을 해서 또 이렇게 런칭하고 또 판매를 하고 어, 있는데요. 락차이나, 네, 이제 이름이 바뀌었네요. 락차. 네, 락차 홈페이지에 보시면 여기 퓨전 리그 탭에 보시면 이렇게 많은 네, 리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사진이 다 비슷하셔가지고 야, 무슨 같은 리그를 이렇게 많이 올려놨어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기종별로 다 다릅니다. 리그가. 여기 보시면 뒷부분이 여기가 쓰리디 프린트로 지금 만들어져 있거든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다 형태가 좀 달라요. 그리고 요 지금 두 제품, 요거는 에프엑스 쓰리, 요건 제트 식스 쓰리용인데 보시면 위에 높이도 다르죠. 어, 이렇게 카메라들이 다 형태가 다르고 사이즈가 다르니까 거기에 맞춰서 다 커스텀으로 지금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 보시면 요것들이 다 기종마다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막 아무거나 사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와 맞는 네, 리그를 사셔야 되고, 제가 받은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니콘 제트 식스 쓰리라고 있죠. 삼 세대. 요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옵션 사항 한번 볼까요? 여기 옵션 보면 카메라 기종 있죠. 요 제트 식스 쓰리. 그 다음에 요게 좀 중요한데 카메라 케이지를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쓰시는 게 있으면 그걸 활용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 지금 여기 있는 small rig 사오일구나 아니면 사오이 하나하고만 호환이 돼요. 케이지가. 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밑에 보시면 추가 상품으로 락차에서 케이지까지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또 케이지를 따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뭐 사오일구로 선택을 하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속성이 있죠. 스탠다드 버전이 있고 프로 버전이 있어요. 스탠다드 버전과 프로 버전, 이 프로 버전이 칠만 원 더 비싼데 어떤 차이가 있나, 그 밑에 한번 가서 보시면 네, 이렇게 이미지가 있죠. 요게 스탠다드, 프로입니다. 스탠다드는 이 뒤에 V-mount plate가 하나 있고 D탭이 네 개만 있어요. D탭 네 개. 프로 버전은 요 뒤에 V-mount plate가 니체, 니체라고 올려야 되나요? 니츠? 그냥 니츠라고 읽겠습니다. 니츠 정품 V-mount plate가 되어 있고 D탭 포트가 여섯 개, 그 다음에 C타입 포트가 한 개, 디씨 포트가 한 개, 이렇게 해서 다양한 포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칠만 원 가격 차이긴 한데 저 같으면 무조건 프로로 구입할 것 같아요. 그냥 일반 버전일 때는 십칠만 구천구백 원인데 이제 만약에 이제 프로를 딱 선택하는 순간 네, 이십사만 구천구백 원, 이십오만 원 정도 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제 케이지 필요하신 분들은 케이지 구입하시고 저처럼 있으신 분들은 그냥 선택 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V-mount 배터리도 가지고 계시면 가지고 계신 거 쓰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구입하셔도 돼요. 락차에서. 에프엑스 쓰리도 한번 살펴볼까요? 에프엑스 쓰리가 네, 요 밑에 있던데, 에프엑스 쓰리는 어, 에프엑스 삼십하고 카메라 형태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같이 호환이 가능합니다. 에프엑스 쓰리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리그가 호환이 돼요. 사일팔삼 small rig 거, 그 다음에 틸타 티에이티 십육, 그냥 틸타 거도 호환이 됩니다. 만약에 이 두 가지의 케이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요거 쓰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 쓰, 요 리그만 사셔가지고 바로 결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일팔삼 리그가 있거든요. 여기도 속성 똑같이 스탠다드, 그다음 프로 버전 있어요. 저는 프로니까 프로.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 쓰리에는 핸들 kit이 또 있습니다. 이게 십사만 원인데 뭐냐면 어, 에프엑스 쓰리에는 top handle이 있잖아요. 에프엑스 쓰리에는 top handle인데 그 top handle을 연장해가지고 리그처럼 만들어주는 요렇게 생긴 핸들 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에프엑스 쓰시는 분들은 요거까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요번에 요건 받지 않아가지고 사용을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직접 제가 써보진 않아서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참고 이미지 찾아가지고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 핸들 키트까지 뭐 구입을 하시면 이제 가-, 금액이 좀 더 올라가게 되죠. 근데 핸들 키트를 이제 빼면은 네, 가격은 아까랑 똑같이 이십사만 구천구백 원, 그 이십오만 원 정도 네, 된다라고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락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카메라들, 대부분의 카메라들이 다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있기 때문에 꼭 카메라 기종에 맞는 퓨전 리그로 네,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네, 지금부터는 실제품 외관 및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조금 낮아 보이는 게 에프엑스 쓰리 그리고 삼십, 에프엑스 삼십용이고요. 여기 오른편에 있는 게 니콘 제트 식스 쓰리용입니다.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높이 차이가 있죠. 왜냐면 카메라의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이 리그 자체의 사이즈도 좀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개가 또 다른 점이 여기 아래쪽 부분, 여기 플라스틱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의 형태도 달라요. 기본적인 리그의 전체적인 구성은 비슷하게 생겼으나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들이 다릅니다. 각자의 카메라에 따라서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홈페이지 보면서 말씀드렸지만 꼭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의 리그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이 돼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 위아래는 치즈 플레이트라고 해서 알루미늄 아노다이징 재질로 되어 있어서 엄청 많은 홀들이 있어 가지고 여기다가 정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해서 리그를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두 개가 좀 다른 게 여기 위쪽에 보면은 에프엑스 쓰리용에는 엘이디가 있어요. 엘이디. 여기 전압이나 이런 게 나오는 엘이디인데 이쪽에는 없어요. 이쪽에는 그냥 스위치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여기는 여기 엘이디가 있고 요 아래쪽에 스위치가 있는데 이 제트 식스 쓰리용은 여기에 스위치만 있어서 엘이디가 빠진 게 좀 아쉽게 좀 느껴졌습니다. 자, 그리고 포트들은 두 개가 동일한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프로 버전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니체 정품 V mount plate, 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D탭들이 쭉 있죠. 여기 D탭이 앞쪽에 네 개, 그 다음에 뒤에 한 개, 또 반대편에 한 개에서 총 여섯 개의 D탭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디씨 아웃, 그 다음에 유에스비 씨 포트. 그래서 일반 그 스탠다드 버전보다 훨씬 다양하게 포트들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써보니까 훨씬, 네, 편리했습니다. 활용하기가 좋았어요. 자, 지금부터는 실제로 셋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에프엑스 쓰리를 제가 한번 셋업을 해볼게요. 에프엑스 쓰리로 완전히 full rig로 제가 한번, 시간이 <laughs> 많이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제 에프엑스 쓰리가 여기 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호환되는 small rig cage가 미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 있는 요 부분, 여기 있는 두 가지의 사분의 일 홀하고 여기에 이 부분, 여기 이 부분하고 결합이 되고, 아래쪽은 여기 긴 부분, 여기랑 여기 뒤에 보시면은 리그 아래쪽에 팔분의 삼 나사 여기랑 결합이 되는데, 먼저 결합하기 전에 이 부분, 이 부분에다가 요 동봉되어 있는 이 사분의 일로 전환하는 나사선이 하나 있거든요. 요거를 여기다가 먼저 끼워 주셔야 됩니다. 요 잊지 말고 꼭 끼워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결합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넣어서, 자, 이렇게 들어갔죠. 자, 이 상태로 결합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또 유념하셔야 되는 거는 항상 엘시디 열어 놓으셔야 돼요. 열으셔서 이렇게 결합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닫고 이렇게 결합하면은 나중에 이거 못 엽니다. 엘시디. 이 리그 위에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빠지는 거 방지하려고 이런 핀이 하나가 있는데요. 요게 여기 들어갈 때 홀에 걸릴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홀에 걸릴 때는 이런 거 눌리셔가지고 네, 이렇게 조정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놓고 같이 들어있는 요 나사 사분의 일 나사로 네, 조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거 나사를 조여주실 때는 처음부터 너무 어, 세게 안 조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처음부터 막 너무 꽉 조여 놓으시면 나중에 뭔가 약간 이빨이 안 맞을 때가 있거든요. 그럼 다시 풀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살짝 어느 정도 고정될 정도만 살짝 우선 이렇게 조여주시고 이렇게 위치를 좀 잡는 거죠. 자, 이제 아래쪽도 네, 조여야 되니까요. 뒤집어서 아래쪽, 아래쪽은 여기 가운데, 네, 보이시죠? 여기 요 부분에다가 요 나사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아래쪽도 처음부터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약간 느슨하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리그가 잘 아구가 맞는지, 네, 이상이 없으면 이제 꽉 조여주시면 돼요. 어, 제가 프라모델 조립도 좋아하고 이런 거 조립하는 거 너무 재밌어 해가지고 퇴근하면은 집에서 이렇게 리그를 풀었다 조였다 <laughs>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다 조였고요. 보시면 여기 위쪽에 나사 두 개, 그 다음에 아래쪽에 나사 하나, 이렇게 해서 딱 고정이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시네백은 네, 이렇게 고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액정이 여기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딱 되는 거죠. 마치 그 얼마 전에 제가 리뷰해드렸던 비엠피씨 픽시스 식스 케이 같은 느낌으로 네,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약간 박스형 네, 시네마 카메라 느낌이 약간 나잖아요. 자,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좀 추가적인 액세서리를 좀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요게 이제 스몰리그에 있는 나토레일 액세서리인데요. 요거를 여기 위에다가 장착을 해줄 거예요. 여기 위에다 이제 핸들을 다, 핸들이나 모니터를 달 때 이 나토레일을 활용하시면 편하거든요. 그건 나중에 좀 달고 나서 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단 여기 위에다가 나토레일을 하나 장착을 해줍니다. 자, 나토레일을 네, 하나 장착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또 플레이트를 하나 달아서 이거를 사진용 삼각대나 아니면 영상용 삼각대로 자유자재로 용이하게 마운트하기 위해서 밑에다가 플레이트를 하나 장착하겠습니다. 자, 이거 그냥 아르카 타입의 플레이트고요. 장착을 할게요. 네, 이렇게 아르카 타입 플레이트까지 네, 장착을 했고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잠깐만 이거 옆에다가 두고요. 제가 왜 여기 밑에 아르카 타입을 장착을 했냐면 저는 항상 아래쪽에 이런 모듈을 써요. 항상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틸타 나노, 뉴클리어스 나노 투, 포커스 여기 장착되어 있고, 이쪽에 모터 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road arm에다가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비디오 삼각대 어, 연결하는 맨프로토 타입의 어떤 플레이트가 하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항상 기본 제 베이스예요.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다 이제 아르카 타입을 마운트 할 수 있는 quick release mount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장착했던 요거를 여기다가 마운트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좋은 점이 이걸 뗐다 붙였다 해서 영상용 삼각대에 부착할 땐 요 통째로,
I could fit my soul. Oh, I was twenty.
만약 사진용 삼각대에 부착할 때는 요 위에 부분만 떼서
Oh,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붙여볼게요. 일단 자, 이렇게 붙이고 레버만 딱 채워주면 바로 딱 결합이 됩니다. 자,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요걸 빼려면 요거 제끼고 그냥 풀면 돼요. 바로 분리되죠. 정말 편하죠. 저는 항상 이렇게 시스템을 네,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 이번에 위에다가 핸들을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 어, 핸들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위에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핸들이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토 타입, 예, 나토 타입의 핸들입니다. 요게 약간 보시면 이제 슬라이딩으로 저 나토 레일에 딱 끼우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냥 말로 설명드린 것보다. 자, 이렇게 그대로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시면, 끼우고 요거 돌리면 돼요. 레버. 그럼 바로 결합이 됐죠. 이게 편한 점이 바로 안 쓸 때는 이렇게 바로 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또 모니터 홀더가 있기 때문에 그걸 또 슬라이딩해서 모니터만 끼울 수도 있고, 그러니까 빠르게 분리하거나 아니면 결합하거나 이럴 수 있는 게 이 나토 레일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이 액세서리들을 나토 레일 시스템으로 대부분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원래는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 메인 뒤에다가 이제 바로 이 V마운트 배터리 바로 장착해도 되는데요. 무선 송수신기도 부착해 주겠습니다. 저번에 리뷰해드렸던 시네뷰 마스터 포케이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V마운트 어댑터도 같이 어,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다가 지금 부착을 했고, 요걸 이 뒤에다가 네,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요런 형태가 되죠. 여기 메인 뒤에다가 이제 V마운트 배터리를 딱 꽂아 주면은 아마 여기 네, 전원에 불이 공급이 될 겁니다. 자, 이왕 하는 김에 앞에다가 이제 매트 박스도 달아 주겠습니다. 매트 박스 이런 건 다 폼인 거 아시죠? <laughs> 아, 물론 프로분들은 당연히 목적이 있으시고 어, 사용성이 있으신가 쓰겠지만 저는 그냥 다 폼으로 이렇게 매트박스, 네, 매트박스까지 네, 부착을 네, 했습니다. 자, 이러면 정말 그 전문가가 쓰는 시네캠 같은 느낌이 듭니다. 프로분들은 현장에서 작은 카메라 미러리스로 촬영을 하면 조금 클라이언트들이 무시하는 경향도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세팅해서 가져가시면 그냥 시네마 카메라인 줄 알지 않을까? 네, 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마이크를 안 달았네요. 마지막으로. 자, 마이크도 한번 달아주겠습니다. 마이크. 마이크는 요걸 달아줄게요. 코미카 네, 브이엠 사십 요거를 여기 끝에다가 자, 마이크까지 네, 이렇게 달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케이블을 네, 꽂아줘야겠죠. 일단은 카메라 전원부터 가장 먼저 공급을 해줄 건데, 어, 이 더미 배터리를 이용할 거거든요. 이 더미 배터리를 이용할 건데 여기 밑에 있는 배터리 커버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아까 그냥 제거하고 꽂을 걸 그랬어요. 케이지를 조금 열어서 네, 이렇게 어, 분리가 가능하거든요. 어, 더미 배터리 꽂아주고, 어, 제가 이 더미 배터리는 이 끝부분이 D탭이 아니에요. D탭이 아니고 디씨 어답터로 되어 있어서 요거는 그냥 다이렉트로 이 맨 뒤에 V마운트 배터리에 일단 꽂아 주겠습니다. 제가 선정리 같은 거는 지금 하지 않을게요. 그냥 일단 꽂아만 놓을게요. 여기 V마운트 바로 V마운트 디씨 어댑터에다가 꽂았고요. 여기 있는 그 디씨는 여기 모터에다가 전원을 공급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 유에스비-C 포트로 된 이것도 디씨 포트가 있습니다. 요거는 여기다가 여기 니츠 플레이트에다가 어, 꽂아주고, 요거 유에스비-C를 여기 모터에 전원을 공급을 해줄 거예요. 여기다가 바로 꽂으면 네, 불이 들어오죠. 네, 다음은 모니터 또 해줘야겠죠. 모니터도 여기 디씨 포트가 있는데 요거는 D탭으로 제가 연결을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디씨에 선을 꽂아주고 요거 D탭 여기 맨 아래에다가 그냥 꽂아줄 거예요. 네, 이렇게 꽂아주고, 어, 마이크도 또 연결해 줘야 되잖아요. 마이크는 얘는 이제 그 배터리가 내장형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케이블만 연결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해 줬고요. 제일 중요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연결 안 했네요. 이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마지막으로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은데요. 수신기를 달았으니까 우선 카메라랑 수신기를 연결해야 되거든요. 여기 카메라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꼰 데다가 꽂아주시고, 이렇게 가서 반대편, 어, 항상 요거 헷갈리시면 카메라에서 영상이 나가야 되니까 나가서 여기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여기에 인단자에 꽂아주시면 돼요. 에이치디엠아이 인단자 위쪽입니다. 자, 여기서 들어간 영상을 여기로 또 빼내야 되잖아요. 모니터 하나 달려져 있는 거. 그래서 여기는 아웃에다가 꽂아주시고, 인단자 이쪽 인단자, 아, 좀 카메라가 모니터가 어, 화면이 좀 잘리네요. 여기 인단자에 하여튼 이렇게 장착을 해줬습니다. 모든 선까지 다 연결이 됐고요. 그럼 다 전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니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보면 아까 D탭 쪽에 전원이 하나 있었잖아요. 요 전원은 여기 꽂는 애들만 연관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뒤에 꽂혀져 있는 거는 저 전원을 끄더라도 꺼지지가 않아요. 요거 좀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요 전원으로 모든 게 다 꺼졌으면 좋겠는데 여기 앞에 있는 D탭 네 가지만 꺼진다는 거. 그래서 일단은 여기 D탭에 뭘 꽂으면 요 스위치를 올려 주셔야 돼요. 올리게 되면은, 키게 되면은 전압 숫자가 여기 엘이디가 뜨면서 전원이 켜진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마 이제 모니터를 키면 모니터도 들어올 겁니다. 이번엔 카메라 전원 켜볼게요. 네, 카메라도 네, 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로우 포커스도 해주고요. 네. 자, 이게 지금 웬만한 액세서리를 지금 다 장착한, 네, 상태라고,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니콘 제트 식스 쓰리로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번에는 좀 라이트하게 리그를 한번 구성해 보겠습니다. 그냥 에프엑스 쓰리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다양하게 활용하는 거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라이트하게 구성이 가능한지, 우선은 아까 어, 요거 같은 경우에도 스몰 리그, 네, 케이지 지금 장착된 상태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윗부분 여기 사분의 일 나사 홀하고 여기 아래쪽 여기 요쪽에서 같이 이렇게 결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우선은 아래쪽에 똑같이 여기 큰 나사 있는 데다가 요 사분의 일 나사 하나 먼저 꽂아 주시고요. 요거 다 동봉돼 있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먼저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자, 여기다가 꽂아 주시면 되는데, 아, 액정, 어, 액정 꼭 액정 여시고, 자, 꽂아 주시면 되는데, 지금 요 케이지 같은 경우에 여기 약간, 어, 공간이 남아요. 공간이 남아서, 어, 이런 와셔 같은 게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동그란 거 두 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사이에다가 끼워 넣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나사, 요 나사로 조여 주시면 됩니다. 우선 한쪽만 먼저 살짝 해놓고, 어, 나머지 한쪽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놓고 여기도 하나 와셔 집어넣어서 조금 느슨하게 우선 쪼으신 다음에 나중에 강하게 쪼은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뒤집어서 아래쪽에 나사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제대로, 자, 됐으면 잘 맞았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이제 좀 강하게 조여주시는 거죠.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번 거는 약간 run and gun 스타일로 만들 겁니다. Run and gun. Run and gun이 뭐냐면 약간 handheld로 찍기 좋은, 아까는 약간 top handle까지 달아서 완전 bulk하게 제가 제작을 했잖아요. 요거는 약간 run and gun 타입으로 좀 심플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 이번에는 여기 위에다가 아까랑 마찬가지로 나토 레일 하나 또 설치하겠습니다. 이 나토 레일은 아까도 말씀드린 핸들을 부착하거나 모니터 홀더를 장착하거나 그럴 때 다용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그냥 어, 하나 설치를 하는 거고요. 저는 여기다 모니터 달 거예요. 모니터. 자, 다음은 아까 제가 run and gun 타입으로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handheld가 좀 쉽게 만들 거라서 이쪽 옆에다가 핸들을 추가적으로 하나 달아주겠습니다. 요거 핸들도 스몰 리그 거고요. 자, 어떠신가요? 벌써 뭔가 되게 좀 느낌이 괜찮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모니터. 자, 모니터 이것도 그 나토 레일 타입으로 된 홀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슬라이드에서 끼워서 딱 잠궈 주시면 이런 타입이 되고요. 자, 요렇게만 하면 어떤가요? 되게 심플한 타입이 됐죠. 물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아래다가 아까처럼 플레이트에서 이런 것도 다셔도 돼요. 그런 삼각대 같은 데 올릴 수가 있는데, 일단 요거 이제 run and gun 타입으로 제가 만든다고 했기 때문에 일단 플레이트 달지 않고 요런 타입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뒤에다가 아까 여기 뒤에 있던 V마운트 배터리만 한번 꽂아 볼까요? 자, V마운트 배터리를 네, 꽂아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런 식으로 네, run and gun 타입으로 촬영하실 수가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타입 되게 좋아합니다. 요렇게 run and gun 타입으로 된 걸 좋아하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네, full package, full package, 그 다음에 요거는 run and gun 타입의 약간 심플한 타입. 뭐 요렇게 자기가 촬영하는 상황이나 아니면 스타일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로 응용해서 마음대로 리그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퓨전 리그를 쓰면서 아쉬운 게 딱 두 가지 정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게 이제 에프엑스 쓰리 소니 카메라인데, 소니 카메라 같은 경우에 엠아이 슈 단자를 쓸 수 없다는 거. 어, 그러니까 보통 마이크를 여기다가 연결하잖아요. 엠아이 단자. 지금 여기 쓰고 있는 제가 이 소니 마이크 같은 경우에 어, 엠아이 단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디지털로 수음을 하는데, 요 리그를 쓰면은 이 엠아이 단자를 쓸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뭐 당연한 거죠. 이렇게 케이지가 씌워져 있으니까. 두 번째 아쉬웠던 부분들은 어, 앞에서 어, 말씀드렸는데 호환 케이지를 무조건 써야 된다. 그러니까 이 시네백 퓨전 리그랑 맞는 호환 케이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 내가 서드 파티에 아예 다른 케이지, 어, 중국제 그런 케이지들이 있잖아요. 그런 케이지를 쓰셨던 분들은 이 퓨전 리그와 호환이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미리 케이지를 쓰셨던 분들은 잘 확인을 하고 구입하셔야 된다. 네, 그래서 그 두 가지 정도가 조금 이 퓨전 리그를 쓰면서 좀 아쉬웠던 네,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퓨전리그 시네백 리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까지 세팅을 해서 쓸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도 아마추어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오랫동안 유튜브를 하기도 했고 이런 장비들에 너무 관심이 많다 보니까 하나하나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전부 다 세팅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됐는데요. 어, 일부러 이런 셋업을 하기 위해서 이런 모든 액세서리를 뭐 구입하시는 거는 조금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만약에 자기가 조금 액세서리들을 가지고 있다 뭐 그러면 어, 여기 옆에 보시는 이렇게 좀 라이트한 버전까지는 만들어서 쓰셔도 좋을 거란 생각이 들고, 정말로 그런데 이제 프로분들, 프로분들이 뭐 에프엑스 쓰리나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렇게 제대로 한번 셋업을 해 놓으시면 어, 현장에서 좀 많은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찌됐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락차이나 <clears throat> 들어가셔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I'm bound to go again.